세상 모든 에이스들을 리뷰하는 채널 에버에이스 다람쥐 주먹입니다. 이번 영상은 다가오는 삼월 헤비급의 빅매치 은가누 대 조슈아의 경기를 대비해 미리 두 선수의 스타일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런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출신 앤써니 조슈아의 복싱 스타일부터 보겠습니다. 앤써니 조슈아의 복싱은 화끈하면서도 기술적으로 잘 만들어진 인파이터 스타일의 복싱입니다. 상당히 좋은 리치와 큰 키를 가졌고 몸 또한 엄청난 근육질로 단순히 길기만 한 것이 아닌 파워 또한 빠지지 않는 만능형에 가까운 스타일입니다. 또한 조슈아는 초엘리트 출신으로 피지컬에만 의존하지 않고 기본기가 상당히 탄탄하며 카운터 펀치들까지 자유자재로 사용하여 상당히 높은 케이오율을 가진 복서입니다. 신체 밸런스, 파워, 스피드, 기술을 모두 고려했을 때 타이슨 퓨리와 디온테이 와일더보다 오히려 복서로서 더 좋은 조건들을 가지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조슈아 역시 약점을 가지고 있고 그 약점으로 세 번의 패배를 당한 것이 사실입니다. 조슈아를 패배시킨 그 약점은 바로 맷집입니다. 상대적으로 헤비급에서 약한 턱을 가진 선수로 인파이트로 화끈하게 들어가다 카운터의 턱이 노출되어 위험한 장면들을 꽤 반복적으로 노출시켰습니다. 결국 카운터를 노리는 복서나 조슈아보다 더 강한 파워로 압박하는 복서 혹은 맷집이 아주 우수한 복서에게는 조슈아가 앞선 경기를 하더라도 언제든지 한방의 펀치로 경기가 뒤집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이 잘 나타난 경기가 앤디 루이즈와의 첫 번째 대결로 먼저 다운을 빼앗아간 건 조슈아였지만 곧바로 앤디 루이즈의 연타 반격에 역으로 다운을 내주고 이후 또 한 번 다운을 내주며 삼 라운드에만 두 번의 다운을 내주며 맷집이 강한 탱크형 파이터에게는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당시 대체 선수로 들어온 루이즈에게 판정패하며 프로경기 첫 패배를 맛봤고 조슈아가 맷집이 약하다는 약점이 드러났습니다. 또한 조슈아는 알렉산더 우식에게 일 차전 만장일치 패배, 이 차전 split decision 패배했으며 발빠른 테크닉 사우스포에게는 조슈아의 복싱이 상대적으로 느리다고 느껴졌습니다. 이러한 조슈아의 스타일을 배경으로 깔고 은가누의 복싱 스타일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은가누의 복싱 스타일은 타이슨 퓨리와의 단 한 경기만의 데이터만 있기에 그 경기 스타일에 포커스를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은가누는 퓨리와의 경기에서 완벽히 복서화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안정적인 뒷손 가드와 침착한 링커트, 그리고 퓨리의 공격에 카운터를 걸며 매우 좋은 모습을 보였고 엠엠에이 파이터답게 클린치 싸움에서 퓨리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은가누는 순간적인 반격 스피드도 빨랐고 펀치 파워 역시 매우 강력했습니다. 결국 힘 대 힘으로 조슈아와 은가누가 붙는다면 펀치 파괴력이 두 선수가 비슷한 수준이라 해도 결국 맷집에서 은가누 선수가 앞서기에 경기가 은가누에게 유리하게 펼쳐질 것 같습니다. 조슈아 역시 이러한 분석으로 은가누를 잡기 위해서 자신이 은가누보다 더 잘할 수 있는 무기를 들고 나올 겁니다. 아마추어 초 엘리트들의 풋워크와 페인트가 조슈아가 은가누를 잡을 수 있는 열쇠이지 않을까 조심스레 추측합니다만 은가누의 격투 센스로 이마저도 금방 파괴할까봐 그것이 참으로 궁금하고 기대되는 부분이죠.
또한 은가누가 퓨리와의 경기 이후 인터뷰에서 복싱은 라운드가 길어서 자신이 체력적인 한계를 몰라 경기를 상당히 안정적으로 하여 에너지를 모두 폭발시키지 못했다고 했고, 이제는 자신의 체력 한계를 알기 때문에 그 다음 경기는 더욱 강렬하게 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었습니다. 이러한 사정을 봤을 때 은가누는 조슈아와의 대결에서 케이오를 노골적으로 노릴 거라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은가누의 힘과 탄력 그리고 맷집이 조슈아의 밸런스와 테크닉을 이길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결국 복싱은 해보지 않으면 그 결과를 알 수 없죠. 댓글로 과연 누가 승리할 것 같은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